나니 어디 가요? 현상금 $10,000. 도둑을 잡으시오. 도둑을 잡으시오. 오잉? 시우야 어떻게 들어갔어? 시우 어떻게 나니 오빠. 오빠 구해줘 빨리. 오빠 구해줘. 엥? <laughs> 나니도 들어가봐. 시우야 나니도 넣어줘봐. 어떡해 나나. 어떡해 베이비들 빨리 넣어. 오잉? 예. 오잉? 경찰 아저씨 시우네. 오. 나이스인데 왜 그렇지? 삐비비.
아, 이거 다 진짜
너무 짧다. 아야 했어.
다 같이 다 할 거야. 다 같이
시우는 뭐해? 어? 계란만 다 집어넣어? 왜?
내가
나은이는 뭐야? 스타프루츠 막. <laughs> 나은이! 귤도 넣어. 오렌지. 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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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렌지.
내가 오늘 가르쳐줬어.
우와, 진짜 안다.
많이 가면
나은이 망고.
망고 어디? 망고.
망고 옐로우.
옐로우.
우와.
그럼 나니 그러면 감자.
감자.
어? 감자. 감자는 안 배웠어.
감자.
그럼 나랑.
감자부터, 감자부터.
내가 감자나 일단 아빠.
감자. 그거는 호박, 호박.
많이 있어? 사과도 있어, 사과. 사과?
사과.
사과.
애플.
아빠, 사과 어디 있어? 이거 사과 어디 있어? 사과.
나니 사과 어딨어요? 사과. 맞아요!
안 보이는데?
이제 아빠한테 배달 가자. 아빠한테 갖다 주러 가자. 아빠 어딨노? 아빠 찾으러 가자. 고!
오늘 라인 다 쳤다. 다 쳤다, 오늘 라인.
시야, 나니 배달 가자. 빨리 도와줘라. 나 울지 마 해줘. 안아줘. 빨리 가서. 아기 울지. 아빠 갖다 줘. 이제 아빠 갖다 줘. 아빠 어딨어? 나니 일어서. 괜찮아. 괜찮아. 일어서. 넘어졌어. 일어서. 우와. 아!
따따. 따라, 따라.
우와. 둘. Oh my God. 우와. 아! 그렇죠. 하나, 둘, 셋. 빵야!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나니 생일 축하합니다. 후회. 빵야 해. 발로 차. Oh my God. 뭐? 발로 차. We make it door. 어?
You make house.
오케이. Wow, we made it.
We made it.
우와, 포크레인.
어, 뭐야?
포크레인.
이건 났어?
오잉?
กิจกรรมนี้เป็น เชิญน้องอายมาแจกกระดาษไม่ต้องไปดู เดี๋ยวพี่แฮมจะหยอกสีให้แล้วให้เด็กฉีดน้ำนะ